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검암역세권, 초역세권 현장에 좀 나와봤는데요. 이쪽으로 근린생활시설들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요. 해당 현장에서 이렇게 이쪽 왼쪽 길로 쭉 가시게 되면, 이쪽에서 좌측으로 가시게 되면 공항철도와 인천 2호선 검암역 도보로 3, 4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 길로 바로 나가게 되면 바로 검암사거리예요. 검암사거리 쪽 주거상업 인프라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이소도 위치되어 있고요. 그 밖에 롯데리아, 그 밖에 먹자골목 쪽 버거킹도 위치되어 있고요. 상업시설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한 블럭, 이 바깥쪽은 대로변이에요. 대로변에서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검암사거리 바로 뒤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바로 이 현장인데요. 네, 1동과 2동 두 개 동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해서 주차 차단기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검암역 쪽으로 이쪽 길로 쭉 나가시게 되면 상동공원, 그 밖에 중동공원, 주변에 공원들이 좀 둘러싸고 있고요. 바로 아랫뱃길 산책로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차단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필로티 주차할 수 있게 100% 나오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1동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저희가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2동 현장입니다. 저쪽 그랑블 아파트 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전혀 없고요. 이쪽으로 2동 현장인데요. 층수도 굉장히 좋아요. 5층 중 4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평수 17평 넓게 나온 집이고요. 가격도 AI 시세 제가 띄워놓을 텐데 굉장히 잘 나온 현장이에요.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으로 좀 올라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5층 중 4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1개인 현장이고요. 전용은 13평, 실평수 17평. 네, 넓게 빠진 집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거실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넓은 주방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 편에 신발장 2칸 거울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밑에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에는 답답할 수 있어서 이렇게 유리로 시공을 해두셨네요. 네, 그리고 바로 앞쪽에 중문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면 바로 앞쪽에 왼쪽에 첫 번째 방과 이쪽으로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 바로 왼쪽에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방 모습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6자 좀 넘어요. 1m 90 정도 되고요. 여기 7자 2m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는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앞쪽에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밑에 쪽에는 조용한 대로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파트 단지 내 공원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바로 이렇게 보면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오른쪽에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네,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10자 넘습니다. 11자 가까이 되고요. 3m 30 정도 되고요. 이쪽, 근데 창호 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여기가 7자, 2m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폭이 굉장히 넓은 베란다예요. 폭 상당히 넓고요. 이쪽으로 세탁해 두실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사생활 보호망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보여드리면 폭이 상당히 넓은 베란다 모습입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맞은편 쪽으로 보면 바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바로 이쪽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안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밑에 줄눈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깔끔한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가장 큰 방 안방이에요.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모습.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11자, 11자 반 거의 12자 가까이 나올 것 같네요. 3m 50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11자, 3m 30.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막힘없이 뻥 뚫려 있고요. 네, 나와서 바로 왼쪽에 주방 모습 한번 볼게요. 주방 같은 경우 바닥은 포세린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디귿자 형태로 넓은 주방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과 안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매립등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가스 쿡탑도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대면형으로 바로 거실이에요. 거실 이쪽으로 아트월 쪽 이쪽에 6자 반 거의 한 1m 90 정도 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7자 2m 가까이 나옵니다. 네, 폭도 상당히 넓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는 검암역 가는 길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공항철도와 인천 2호선 검암역까지 도보로 3, 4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바로 맞은편으로 상동공원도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검암사거리 이쪽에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주거상업 인프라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은행이나 관공서, 그 밖에 마트, 그리고 상업시설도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이고요. 검암역세권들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좋은 집이 잘 나와서 빠르게 좀 달려와 봤습니다. 네, 바로 맞은편 쪽으로는 검암초등학교와 검암중학교도 가깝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 보내시기도 좋은 학세권 현장이고요. 중동공원과 장모루공원, 상동공원 가깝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라뱃길 산책로 굉장히 가깝습니다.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운동하시기도 너무 좋고요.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현장 외에도 검암 역세권 쪽이나 그 밖에 인천 서구 쪽 라인, 방화, 마전, 왕길동 쪽 이쪽에 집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선별해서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집은 입지와 입지에 따른 수요가 있어야 되고요. 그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 반드시 체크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AI 시세 띄워놓을 텐데 AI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가격도 잘 나온 현장이에요. 네, 집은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팔 때도 중요합니다. 파는 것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